창조론은 과학적 영역이 아닌 과학적인 추측만 있는 거예요. 저희가 생명의 기원을 얘기할 때 절대적인 존재 신이 아담과 이브를 만들었다. 이게 바로 창조론이에요. 종교는 믿음을 근거로 하기 때문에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종교에 대한 믿음을 증명할 수 없기 때문에 창조론은 과학적 영역이 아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생각을 하냐. 생명의 기원, 아담과 이브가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나올 수 있었냐 이거죠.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지구가 46억 년 전에 지구가 탄생을 했다. 원시 지구라고 이야기하는데 환경이 굉장히 열악했단 말이야. 일단 O2, 산소가 대기 중에 거의 없었기 때문에 오존층을 형성하지 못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UV, 이걸 이제 ultraviolet이라고 얘기해요. 자외선이 지표면과 해수면까지 도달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선 생명이 발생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다고. 원시 지구는 기본적으로 대기 환경이 환원성 대기예요. 예를 들면 수소, 메테인 뭐 이런 애들, 그리고 이제 남을 환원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그런 기체들, 이런 상태예요. 생명이 어떻게 여기에서 원시 지구 환경에서 나왔을까? 이제 거기에 대한 몇 가지 과학적인 추측만 있는 거예요. 추측만. 과학적인 추측은 화학 진화설, 오파린의 가설이에요. 가설일 뿐이고, 오파린은 러시아 사람이에요. 구소련 시대의 과학자인데 실질적으로 화학 진화설에는 개념적인 오류가 좀 있어요. 어쨌든 이런 게 있구나 생각을 할 거예요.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설명하겠지만 얘 말고 외계 행성 유입설 혹은 외래 유입설, 보통 유럽이나 일본에서는 외계 행성 유입설 이쪽에 포커스를 좀 많이 맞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화학진화설의 한계가 좀 있는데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오파린의 가설이죠. 이 환원성 대기에서 어떤 화학적인 반응에 의해서 유기물이 나왔다는 거예요. 단순한 유기물로부터 복잡한 유기물이 나왔을 것이다. 생각을 한 거예요. 그냥 가설이야. 그럼 이 복잡한 유기물로부터 나오게 된 게 생명의 기본되는 어떤 단위가 나오지 않았겠냐. 근데 그건 셀이 아니야. 세포가 아니라고. Coacervate 혹은 microsphere 혹은 liposome, 얘네들은 결정적으로 세포가 아니에요. 그 오파린의 가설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첫 번째, 단순한 유기물이 나오게 되는 과정에 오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저희 교재에 설명이 안 돼 있지만 여러분 일본 시험을 준비하니까 얘네들이 유기물이 단순한 형태로 나올 때 대기 중에서 진행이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당시 환경을 고려했을 때 나사에서 공식 발표했는데 대기 중에서 단순한 유기물이 합성되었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발표가 있었어요. 들어보신 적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설명하지 못하는 것은 얘가 어떻게 세포의 단계로 왔을까 하는 거죠. 여기에 대한 설명이 원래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오파린의 가설 자체가 문제가 좀 있다는 거죠.